지금 저분 말씀 들으세요. 너 조용, 조용. 예, 저분 말씀 잘 들으세요. 저분 말씀. 아, 훌륭합니다. 네. 좋습니다. 자, DDP 동대문 축제 마지막 가수 남겨두고 있습니다. 뭐 축제 뒤에도 뭐 공연이 또 있는데, 일단 가수분들 모시고 하는 공연은 마지막 공연입니다. 자, 마지막 공연. 정말 어마어마한 정말 한류의 주역분들 중에 정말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시아를 넘어 유럽까지 있은 K-팝의 위력을 실감케 해준 유럽까지 벌어진 한류 열풍이 스타트를 끊으면서 전 세계를 정말 이분들 세 글자, 이 그룹의 이름 세 글자로 하나 되게 만든 그분들을 이제 앞으로 모시도록 할 텐데요. 야, 예, 그렇습니다. 여기 계신 여성분들을 워킹데드로 만들어버린, 야! 소개합니다! SHINee!